네, 핵심 이 번 문제 풀겠습니다. 기울기와 이제 한 점이 주어졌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그래프 자체에서 기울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그쵸? 어, 두 번째는 평행하다 그랬고요. 한 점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른쪽 그림의 직선과 평행하다고 나왔는데요. 여기서 평행하다는 의미에서 뭘 갖고 온다고요? 기울기를 어, 갖다. 기울기를 갖고 와야 된다고요. 그쵸? 그래서 보시면요, 기울기를 갖다는 것은 이제 기울기를 가지고 온다. 기울기를 음, 여기서 여기서 찾아라 이런 말이겠죠. 선생님, 어, 그림으로 우선 하겠습니다. 선생님, 삼각형법 두 점을 찾고요. 왼쪽 걸 기준으로 해서 y축으로, 아니, x로 이동합니다. x를 쭉 이동시켜 줍니다. 그럼 영에서 팔까지 이동했기 때문에 얼마? 팔을 이동했고요. 근데 여기 보시니까 이제 여기에서 바로 y로 이제 맞춰줍니다. 내려갔죠. 얼마만큼? 사에서 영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그럼 기울기는 어떻다? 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해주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되셨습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요. 여기 그래프를 보니까 두 점이 x절편, 그 다음에 사, x절편 팔이죠. 그 다음에 y절편 얼마 나왔습니까? 사 나왔습니다. 그럼 이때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x절편분의 y절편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기울기 같다니까 기울기 찾았습니다. 얼마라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b가 되는데요. Y가 얼마다? 삼, x가 얼마다? 사. 지난다는 거죠. y는 삼, 마이너스 일 곱하기 x는 사 더하기 b. 삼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b 해서 넘겨주니까 얼마 된다? b는 오가 된다. 그럼 우리 다 찾았습니다. B까지 채워주시면 완벽하게 되겠죠. 정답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오. 문제를 잘 읽으셔야 됩니다. 지금 오른쪽 그래프 직선과 평행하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 y절편 나왔다고 여기다 사 쓰시면 안 됩니다. 평행할 때는 기울기 같다, y절편 다릅니다. 따라서 이 값을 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y절편은 우리가 구해줘야 됩니다. 뭘로요? 사 콤마 삼으로요. 대입시켜주면 나옵니다.